여러분, 저는요 오늘 야생화를 판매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육이들이 시샘을 하더라고요. 왜 야생화만 그렇게 동영상을 찍냐고, 우리도 이뻐졌으니까 우리도 좀 찍어달라고 손짓을 하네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제가 예쁜 다육이들을 여러분들한테 판매 동영상을 올립니다. 뭐 야생화든 관엽이든 여러분, 그리고 다육이든 같이 키우셔도 참 아름답습니다. 저도 지금 뭐 야생화도 조금 비치를 많이는 없지만 뭐 비치를 하고 다육이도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이들이 참 서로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더 행복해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같이 키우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우리 어떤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릴까요? 사랑스러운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정말 이 아이는 정말 품종이 좋은 아이입니다. 뭐 같은 말을 반복해서 죄송한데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번식이 많이 돼서 이렇게 가격이 싸진 거지, 이 아이는 절대로 이 가격에는 있을 수 없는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가격은 5만원입니다. 그리고 분은 2만원입니다. 참 종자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오팔리나 철화 지금 비를 한번 맞고 이렇게 탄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배송을 못 하겠어요, 여러분. 그냥 매장 판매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농장에서 온 지가 별로 안 돼서 얘가 이렇게 손만 대도 후두두둑 떨어져요. 이렇게 다 또 그런 배송 중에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매장 판매만 할게요. 오팔리나 철화는 6만원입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블랙 캐시미어 가격은 4,000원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 철화가 아니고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파스텔 철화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아, 요거 진짜 품종 너무 좋아요. 라이징 스타. 그 안에 그 물듬 색감도 참 좋고요. 아주 환엽성에 상당히 좋은 종자입니다. 라이징 스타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아, 왜 매니아분들한테 스타 마크가 이렇게 인기 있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노지에다가 달달달 구우니까 이렇게 멀로 색감이 나면서 아주 색감이 참 예쁘네요. 스타마크는 가격은 8,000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리고 이 지금 보시면 이 보여드릴 아이는 아, 이거 정말 이쁘네요. 마르셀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색감 좀 보세요. 저는 사실 이렇게 연꽃 같은 이런 모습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마르셀 이거 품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르셀 가격은 5,000원입니다. 참 예쁘네요, 여러분. 이게 마르셀. 이 마르셀 참 예뻐요. 5,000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아리엘 철화입니다. 이렇게 잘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리엘 철화 요거. 그리고 이렇게 분 있는 아이들은 여름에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밑에 하단을 좀 잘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 무르지 않고 잘 큽니다. 아리엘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 이게 판매가 됐는데요. 별의 눈물 적화. 별의 눈물 적화는 진짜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이거 별의 눈물 아직 꽃이 피려고 하나? 저 안에 잡혀있네요, 꽃이. 별의 눈물 가격은 8,000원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준비성도 또 많은 편도 아니고 제가 그렇습니다. 또 차가 어디로 갔는지 준비를 해놨었는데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진짜 제가 그래요 좀. 근데 너무 완벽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자, 한번 사이즈 보세요. 이렇게. 아우, 마르셀 진짜 이뻐요. 스타마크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고. 아, 흙이 묻었네요, 손에. 아메스트로는 좀 사이즈가 요 정도 됩니다. 네, 보셨죠? 이렇게 참 다육이도 아름답습니다. 모든 식물도 아름답지만 이렇게 다육이도 이렇게 아름다우니까 여러분, 이렇게 선택하셔서 아름다운 아이들 선택하셔서 키워보세요. 자, 여러분, 저는 내일, 아, 진짜 오늘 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어쨌거나 며칠 상간으로 제가 쑥의 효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내일 봬요.